아, 이제 집 가야지. 와! 아, 진짜 왜 여기서 떨궈뜨린 거야. 아, 진짜 망했어. 아, 좀 깨졌으면 어떡하지? 좀 깨지면은 안 되는데. 아. 오! 아, 진짜 망했다. 어떡하냐. 일단 빨리 가야겠다. 오, 씨. 아, 씨. 아, 씨. 지금까지. 아, 안 누른 줄 알고 핸드폰 못 봤는데. 가야겠다. 오, 안 깨졌다. 나이스. 빨리 가야겠다, 집을 이제. 아니, 핸드폰은 왜 떨궜는데도 안 깨지냐, 신기하게도. 아, 가자. 우와!